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경포대 바다가까지 7분 거리인 토지 578평인데요. 본 토지 내 특징은요, 주변에 경계선 주변에 아주 과수나무로 가득한 것이 굉장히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아산 종합병원까지도 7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이고요. 저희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는 송암리 마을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사장님 토지에 와보니까 토지 주변 뚝에 이렇게 이쁘게 전부 꽃하고 과수, 감나무, 뭐 이런 두릅나무 꽉 찼네요. 그죠?
많죠.
예, 많으네.
예, 예.
여기 보면 뭐 체리나무도 있고, 이건 무슨 나무야, 이거 전부.
복숭아나무고 배나무,
복숭아나무, <laughs> 배나무, 없는 게 없어. 그죠? 예. 그리고 이건 또 사과나무, 그죠?
사과나무.
많이 달리더런데, 지난번에도 보니까. 그죠?
우리는 술은 잘 거든.
아, 그렇죠. 아니, 그리고 여기는 뚝이 사장님 전부 주변이 이렇게 참두릅, 개두릅, 뭐 이런 걸로 꽉 찼단 말이지. 예?
이거 오가 피고,
오가피나무고. 그리고 뭐, 전부 이 두릅 뭐 감나무서부터 뭐 하여간, 와, 이거 아주, 여기는 내가 보니까요, 형님 사장님 여기 있고는 과수원이야, 과수원.
이것도 뭐,
이거 그게 감나무잖아요, 그죠?
감나무, 동차고.
와, 그리고 뭐 오가피서부터 이게 전부 개두릅나무 올해 다 따고 이거 자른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다 잘라가지고 저 막아놨다.
그렇죠? 예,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던데. 그리고 여기 주변에도 이거 전부 개두릅나무, 이거 참두릅이네. 땄는데 또 나오네, 이거.
아, 이거 움드름 나오다.
이제 이게 두 번째 나오는 걸 음두릅이라 그러죠. 아이고, 엄청 많네. 이거 저 새벽 시장에 며칠 갖다 팔아야 되겠네.
한 200만 원 했지 뭐.
<laughs> 아, 돈 많이 하셨죠? <laughs> 맞아. 그런데 또 저 끝에도 사장님 땅이잖아, 그죠?
아, 예.
근데 저기도 아주 그냥 과수나무 한번 가봅시다, 어디.
예.
네. <clears throat> 사장님, 여기 땅도 이거 사장님 토지잖아요, 그죠?
이것도 좋다.
저 끝에까지.
못생겨도 나가,
맞아. 땅에 생기긴 못생겨도 과수나무로 꽉 찼어.
나가 꽉 차고
이거 사과나무 아닌가요?
사과나무.
사과나무죠? 작년에도 내가 보니까 많이 달렸던데. 이거는 저거네. 그거 뭐야, 그거.
명계성마.
명계승마. 이건 나물이잖아요, 그죠? 하여간 토지 곳곳마다 그냥 버린 게 없어. 이건 전부 개도로 오래 따가지고 다 잘라놓고, 그죠?
아, 이거 어제 아주 너무 정리하느라고 아주.
그러게 말이야. 여기도 이거 생산이 엄청 많이 생산되겠어. 나무가 뭐 워낙 많으니까. 이거 형님 뭐죠, 이거요?
오가피나무.
아, 이게
아니, 오가피가 아니고, 저 뭐야, 뭐냐.
이거 뭐, 이거 빨간 열매 달리는 거.
이 뭐야, 이게.
눈에 좋다는 거.
그러죠? 야, 금방 생각도 안 나네, 이제. <laughs> 아니, 근데 이 끝에도 생기면 못생겨서 땅은 전부 이건 또 배나무네, 그죠? 와, 이거 엄청 많이 달리겠다, 이거. 꽃도 많이 폈네. 저 끝에까지나 아주 과수나무가 꽉 찼네. 그리고 또 뭐 이렇게 개두릅나무요. 아이고, 참.
막 들어 달려 올라오는 거 봐.
예. 아, 그러게.
씨가 떨어져가지고.
씨가 떨어져 가지고 또 싹이 나고. 이거는 이게 뭐더라, 이게? 이거?
너무
몸에 좋다는 모우. 예. 지금까지는 토지 소유주 되신 분의 상세한 설명을 직접 들으셨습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약간 이게 45도로 촬영을 해서 그런데요. 저쪽 좌측으로 길쭉한데 이쪽 부분에도 과수나무가 아주 가득합니다. 위에 약간 삼각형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약 한 40평 되는데 그것은 무주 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본 토지를 매수하시는 분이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라 그랬죠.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고요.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1종 근생 2종 근생 이거 모두 되죠. 경포대 바닷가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에는 펜션을 운영해도 아주 거리가 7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또 여기는 의료시설, 숙박시설 등 계획관리지역이니까요. 가장 개발 행위가 잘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감나무 20년생, 배나무 20년생, 사과나무 15년생, 그리고 참두릅, 개두릅, 체리나무, 자두나무, 복수나무, 여기에 제가 다 표현을 못했습니다만 <laughs> 실제 가보시면 토지 내에 아주 가득한 과수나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주 생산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온 집안 가족이 다 드셔도 새벽 시장에 갖다 팔지 않으면 남을 정도의 충분한 과수나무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전기 상수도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만 하더라도 이제 저희 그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는 바로 이웃에 있는 토지입니다. 정겹죠? 소나무로 주변에 둘러싸여 있고요. 바닷가도 가깝고 강릉 아산종합병원까지도 6, 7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IC까지도 6, 7분, 경포대 바닷가까지도 7분, 아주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전원적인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578평이니까요. 집을 세 채도 충분히 지을 수 있는 그러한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경포대 바닷가 7분, 종합병원 아산종합병원까지 7분, 그리고 IC까지도 6, 7분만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 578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맞으신 분은 두세 분이 어울려서 구입하셔도 되고요. 그럼 부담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전원적이고 좀 건강 100세를 살 수 있는 좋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